재찬이 QT 노래 부르면서 QT 시작할까요?
네.
시작! 나는 매일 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QTI로 자라갈래요. 기도손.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머리 되신 예수님을 따라요. 골로새서 2장 19절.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고 마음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몸은 머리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몸의 각 마디가 서로 도와 영양분을 받아 유지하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으로 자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찬아, 봐봐. 찬이 손을 이렇게 동그랗게 해봐봐. 팔을. 아니, 엄마가 말해준 거죠. 이렇게 봐봐. 재찬이 팔을 동그랗게. 재찬이 팔을 위로. 이건 바로 재찬이가 팔을 움직이고 다리를 움직이는 거는 재찬이 머리에서 팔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야. 머리가 재찬이 팔 이렇게 올려봐. 재찬이 다리 빨리 달려봐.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팔이랑 다리가 머리랑 같이 있지 않으면 신호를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받지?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고 찬이는 이 친구들이랑 교회의 몸이야. 이거 사진 보여? 예수님 여기 있지? 요 교회 안에 재찬이 친구들이 엄청 많지? 맞아. 이렇게 예수님이랑 잘 붙어 있어야 해. 예수님께 잘 붙어 있는 거는 예수님을 잘 믿고 이렇게 이렇게 큐티하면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거야. 우리 내일도 큐티하면서 예수님께 잘 붙어 있자.
응. <laughs> 두 손 모으고 엄마 기도 따라 해봐. 하나님, 제가 머리이신
하나님, 제가 머리 지신
예수님의
예수님의 말씀을
말씀을 잘 따르도록
잘 따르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